아, 밸런스가 예술이에요. 해보세요. 어, 진짜 맛있다. 어, 허땅 여러분, 말이 필요 없어. 해보셔야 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빵준서입니다. 오늘은 케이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까망베르 빵을 했었거든요. 오늘은 그래서 까망베르 케이크. 한때 또 상당히 인기가 있었고 또 준서가 사랑하는 또 그런 레시피이기도 합니다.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준서만의 스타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현장에서는 이렇게 쿠키 crumb 가루로 되어 있는 게 나와요. 오늘은 요 오레오 쿠키, 원래 오레오 쿠키 있죠? 요거를 안에 있는 버터크림을 다 긁어내고 먼저 비스켓을 만들 거예요. 요 까망베르 치즈케이크는 시트가 없어요. 요 비스켓으로 만드는 요게 시트라고 보시면 돼요. 밀대로 빻아서. 근데 만약에 야, 난 버터 넣기 싫어 그러면 그냥 요거 빻아서 쓰셔도 돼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달더라고. 버터 넣어주시면 돼요. 섞어주세요. 데프론 시트나 쿠킹 페이퍼 깔으시고요. 구워야 돼요. 한번 핀 다음에 숟가락으로 이렇게 단단하게 눌러주세요. 이거 안 눌러주시면 나중에 케이크 만들었는데 가루가 다 떨어져요. 이렇게 해서 오븐에서 백육십 도에서 십오 분 정도 굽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할 게, 원래 여기 이제 체리가 들어가면 좋은데 체리가 없어서 냉동 크랜베리 요거를 끓여서 전처리 해줄 거예요. 물 그리고 설탕 요거를 한번 끓여줄 거예요. 어지간하면 사용하는 과일이나 특히 냉동 과일 같은 거는 전처리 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술에다가 절인다거나 이런 전처리를 해주시는 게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방법이 다 이래요. 맛을 내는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까망베르 치즈만 갖고 케이크를 하면 산뜻한 맛이 없을 수 있거든요. 느끼할 수 있어요. 보통 치즈케이크 같은 거 만들 때는 요구르트라든가 산뜻한 과일이라든가 이런 걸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블루베리도 마찬가지고 맛을 중화시키는 거예요. 이런 체에다가 받쳐서 식힐게요. 그 다음에 이제 할 게 까망베르 치즈의 맛이 강하니까 그걸 중화시키려고 커스터드 크림 들어가거든요. 커스터드 크림 이제 끓일 거예요.
빠라바.
바닐라빈 없으시면 그냥 에센스나 이런 거 넣으시면 되고, 저는 있으니까 넣고 설탕 넣고 우유 넣고, 생크림을 넣는 이유는 너무 이제 한국의 우유가 연해서 넣는데, 없으시면 그냥 우유만 넣고 하셔도 돼요. 다만 원래 이제 커스터드 크림 끓일 때 우유가 끓으면 바로 내려서 끓이잖아요. 끓기 시작할 때 바로 내리지 마시고 일 분 더 끓여주세요. 그러면 생크림을 넣은 효과랑 거의 비슷해져요. 일 분 동안 수분이 날아갔으니까. 저는 이제 오늘 생크림을 넣었으니까 끓이자마자 바로 쓸 건데, 설탕 넣고 전분 섞어주세요. 아이고야, 이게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저희는 사실 이렇게 양이 얼마 안 되는 양을 끓일 때 되게 더 어려워요. 그 다음에 계란 노른자.
만들었죠? 끓고 있죠? 요 가해처럼 이렇게 누르면 안 돼요. 그럼 탄내 나요. 이렇게 이제 끓어서 우유가 이렇게 싹 끓어 올라와요. 생크림을 안 넣었을 때는 지금 이 시점부터 일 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오늘 생크림을 넣었잖아요. 바로 끓일 거예요. 요게 카스타드 크림으로 다 쓰실 수 있어요. 여기저기 빵에도 쓰셔도 되고 뭐 에클레어로 만드셔도 되고, 전분이 호화돼서 딱딱해져 갖고 나중에 풀을 때 덩어리 지지 말라고 버터, 그 다음에 럼 조금 넣는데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럼은 너무 크림이 부드럽다고 느끼시면 중력 밀가루 십 그램 정도 넣으시면 돼요.
빠라바.
십삼 분 정도 구우시면 딱 맞겠다. 초코가 싫으시면 다이제스티브 같은 거 하셔도 돼요. 근데 초코의 강한 맛이 있어야 까망베르 치즈케이크는 맛의 밸런스가 맞아요. 그 다음에 생크림이 안 들어가요. 보통 무스 케이크 그러면 생크림이 넣잖아요. 만약에 머랭 넣기 싫으시면 생크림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같은 동량으로. 근데 저는 오늘 머랭으로 넣을 거예요. 생크림을 대신해서 머랭으로. 그것도 하나의 맛을 내는 포인트예요. 물 부으시고요. 이탈리안 머랭 만들어야 되니까 설탕 넣어주시고 아주 약한 불에 끓이시면 돼요. 이제 흰자. 원래는 백이십 도까지 끓이는 건데 몇 분이라고는 말을 하기가 되게 단정하기가 어려워. 현장에서 하시는 분들은 백십팔 도까지 무조건 끓이셔야 돼요. 왜냐면 판매용 목적이라면. 가정에서 허거당 여러분들이 만드실 때는 백십팔 도까지 안 끓이셔도 돼요. 한 백십오 도, 백십 도 이 정도까지만 끓이셔도 이탈리안 머랭 만드는데 크게 문제 없으세요. 근데 이제 판매용으로 하는 거다. 요때는 이탈리안 머랭이 약하면 케이크 무너져요. 그리고 상할 수 있어요. 머랭은 너무 빡빡하지 않게 이 정도. 여기 지금 이제 젤라틴이 있거든요. 젤라틴 이제 얼음물에 넣었는데 판매용으로 만드실 때는 예쁘게 만들어야죠. 예쁘게 만드실 때 젤라틴 넣으셔야 돼요. 난 집에서 먹을 거야. 그러면 안 예뻐도 되잖아. 아, 예쁘면 더 좋겠지만 그러면 굳이 젤라틴 안 넣으셔도 돼요. 옵션이에요. 젤라틴은 얘 몸무게의 다섯 배, 얘 물이 먹어야 돼. 차가운 얼음물에다가 한 십오 분, 이십 분 담가 놓으시면 물을 먹어요. 그렇게 불려 쓰시는 거예요. 맛있는 케이크를 만드는 것 중에 또 하나의 포인트는 젤라틴의 사용 방법이에요. 만약에 들어간다면. 만약에 젤라틴의 수분이 부족해. 그럼 튀어요. 맛이. 혀에서, 입에서. 젤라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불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치즈를 풀 거예요. 크림치즈. 까망베르인데요. 껍질 살짝 깎았어요. 판매용은 깎으셔야 되고 집에서 드실 거는 약간 씹히는 맛이 있어서 상관없으시는 분들은 그냥 쓰셔도 되고. 크림치즈 먼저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까망베르 넣어주세요. 덩어리 조금 있으셔도 괜찮아요. 판매용 하실 거면은 만약에 덩어리가 있으면 나중에 거르시면 돼요. 치즈 다 풀으시면 아까 우리 카스타드 크림 끓였죠? 한번 확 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카스타드 크림은 다시 부드러워져요. 여기에 카스타드 크림 넣어주세요. 전량 다 섞어주세요.
이게 다 섞으시면 젤라틴 녹였어요. 중탕으로 녹인 거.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된다 그랬어요. 네, 생크림 대신해서 이탈리안 머랭 섞어주세요. 크림이 다 만들어졌어요. 단면을 만드는 거예요. 한 색깔이면 심심하니까. 근데 다른 걸 또 만들기가 싫으니까 냉동 크랜베리 끓인 물 요거 이십일 그램 넣고, 그 다음에 요 크림 이백십 그램 섞으면 단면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색깔이 나왔죠? 빨갛게. 여기다가 크림 채울게요. 그 다음에 빨간 크림 요거를 이 위에다가 뿌려주세요. 이분의 일 크림을 먼저 짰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크림으로 덮는 거예요. 이제 평평하게 해주시면 돼요. 이십 분, 삼십 분 그 정도 얼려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밤.
케이크를 얼렸습니다. 이십 분 정도. 저희는 이제 그 얼리는 기계가 있으니까 얼렸는데, 보통 생크림을 아이싱을 하는데 현장에 계신 분들은 생크림 바르시면 되고, 우리 허땅 여러분들은 바르시는 게 이제 어려우니까 준서가 또 이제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생크림을 살짝만 올린 거예요. 거품을 살짝만. 보시면 이렇게 흘러요. 이렇게. 이걸 코팅 씌워버릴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생크림으로 아이싱한 느낌이 나요. 현장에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저는 우리 허땅 여러분들이 생크림 케이크 바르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씌우는 방법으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남았죠? 이거 씌우고 거품 올릴 거예요. 더 이제 올리면 요게 생크림 되는 거예요. 되게. 요렇게 하면 됩니다. 크림 케이크를 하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을 제가 제시해 드린 거예요. 끝! 여러분 이제 먹을 시간이죠. 무스 케이크는 온도가 생명이에요. 차가울 때 먹어야 됩니다. 단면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가운데 체리, 아 이제 이제 크랜베리, 오늘 원래 체리 있는데 크랜베리, 까망베르 크림. 나도 이거 오랜만에 먹어요. 옛날에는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음? 너무 맛있는데? 뭐? 왜 옛날보다 더 맛있지? 진짜 옛날보다 더 맛있는데? 크림베리가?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아, 밸런스가 예술이에요. 해보세요. 어? 어, 진짜 맛있다. 어, 어떤 여러분, 말이 필요 없어. 해보셔야 돼.
치즈 그릇 뭔가 느끼한 맛이잖아. 근데 상큼함이 있습니다. 우리 허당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또 준서가 드리는 사랑만큼 추천, 구독, 좋아요 요거는 또 가뿐하게 해주실 거라고 믿고 오늘 준서의 케이크 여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허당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